여러분, 제 가슴 아픈 사랑 이야기 들어보실래요? 남편 먼저 보내고 홀로 30년을 자식들 뒷바라지에 제 청춘을 다 바쳤죠. 어느 날 우연히 동창회에 나갔다가 옛 친구 재민 씨를 다시 만나게 됐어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사연이 이어집니다. 서로 배우자 잃고 외롭게 살던 터라 이야기꽃 피우며 금세 가까워졌죠. 함께 밥 먹고 영화 보고 밤늦도록 전화 통화. 오랜만에 느껴보는 설렘에 가슴이 벅차요. 어머니, 혹시 재혼 생각하세요? 어느 날 아들이 조심스럽게 묻더군요. 예, 무슨 소리니? 애써 아니라고 했지만 제 마음은 이미 재민 씨를 향하고 있었죠. 용기 내어 자식들에게 재혼 이야기를 꺼내니 세상에 난리가 났어요. 큰아들은 펄펄 뛰고 딸은 늦은 나이에 무슨 주책이냐며 잔소리 아닌 잔소리를 하더군요. 두 자식들의 말이 제 가슴에 못을 박았죠. 엄마, 혹시 재산 때문에 그래? 제 진심을 몰라주는 자식들 말에 울고 또 울었어요. 재민 씨에게도 미안해 만나지 말자고 했죠. 그날 재민 씨가 찾아와 제 손을 잡고 말했어요. 여보, 나 믿고 우리 같이 갑시다. 그 말에 용기가 생겨 자식들을 다시 불렀죠. 너희들 엄마 행복은 생각 안 하니? 아무리 설득해도 막무가내인 자식들. 결국 저와 재민 씨는 작은 결혼식을 올렸어요. 자식들 없는 식장에 친구들만 축하해줬죠. 섭섭한 마음이야 왜 없겠어요. 그래도 후회는 없어요. 재민 씨와 함께하니 매일이 소풍 같아요. 함께 여행 다니고 손잡고 산책하고 소박한 반찬에 마주보며 웃어요. 자식들은 여전히 저를 찾지 않지만 저는 이제 외롭지 않아요. 진정한 사랑은 나이와 상관없이 찾아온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인생의 황혼기에 찾아온 마지막 사랑. 황혼 재혼, 여러분은 찬성하시나요? 반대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알려주시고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관련 동영상도 시청해주세요.